아니네.
지금 누워 있는 거야?
좀 이따 이제 스윙 마시고 좀 더
아.
이게 지금
아, 아메리카노 이랬대.
밥 먹었잖아.
엄마가 마, 아메리카노라 그랬던 것 같아.
내가 마끼아또 그랬는데 네가 잘못 들었어.
화내는 거야, 나한테?
응?
내려야지! 왜 안 내렸어? 내려달라 그래. 아이씨.
이게 이걸 이렇게 뿌려 먹는 거야.
그게 뭔데?
가볼게요.
봐봐.
먹고. 메로나네. 나 빛이 세지? 와, 이렇게 하얗게 돼. 빛이 세 자꾸.
뭐 설정돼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뿌이 해주세요. 뿌이 해주세요. <laughs> 개 끝.
또 선풍기 이단이구나. 움브르텔로 크로코딜로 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로 트랄레요 트랄라 이 단이야 이 단.
말이 이 단이야.
움브르텔로 움브르텔로 크로코딜로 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로 트랄라.
근데 배로 하는 것 같다.
쯤 돼부터 저 구우면 돼. 조금만 기다려. 누나 저기 저기서 방석 아빠 챙겼거든? 캡틴 아메리카? 여기 여기서 잡고 뒤집어.
누가 똥꼬 냄새.
응, 뒤집어.
뒤집으래.
잡고 뒤집어줘야 돼, 이거 타, 안 그러면. 음. 얘도 좀 더 넣어야 된다, 이렇게 안쪽으로. 아, 그냥 이 꼬치를 말고 그냥 위에다 놓고 이렇게 해먹을까, 그냥?
다 빼버려서?
어.
근데 그럼 막 다 굴러다니지 않아?
맞아, 꼬치가 먹을 때 편할 것 같아.
근데 다 익을라나?
좀 뒤집어, 계속. 응.
아야?
익었어?
뭐야? 아.
응, 그 정도는 돼야 돼. 그러니까 요런 건 안 익은 거지, 이제. 안에.
불어주삼 하면 아는 노래 인간. 남성. 처음 봐. 포도맛도 있을 것 같아.
다 치고 난리 났어. 이거 쓸 수가 있어요, 영상은?
또 굽네요.
칠십오
아, 초대맛이었네.
어, 여기 있네.
다운 치킨을.
아니, 이걸 이걸. 아니, 이거 하라고.
사 먹진 않겠습니다.
어떻게 하려고 언니 이거?
뭐, 뭐, 아이스크림?
어.
뒤에.
그냥 이거 사, 캔 하나.
여기 보세요. 아무것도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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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 있어요.
아니 저쪽에서 볼 거.
코코넛, 설탕, 찹쌀가루, 찰가루, 바닐라 추출물 이거밖에 안 들어가.
아니, 뭐야, 어떻게, 어떻게, 그럼.
사. 너 먹고 싶은 거 사.
뭘 산다고?
상관없어.
어떻게?
메로나?
아니야.
어, 이거랑 잘 어울리는데?
선택.
이 포스터 이쁘다. 맛이 어떤가요?
아, 같은 거 먹고 있네.
아, 아, 아.
네?
음, 있겠다.
근데 거기 가서 없으면 또.
양양 한 입.
일반 속도인데 왜 패키징이 다를까?
음,
얘는 약간 진공 포장돼 있네.
음.
라고 엄마?
틀린 냄새.
그지? 나도 맡았어. 봉지 같다. 한 봐. 얘 귀엽다.
음.
아까 그 아줌마 한국어였어?
어.
아니네. 이거 보자. 나 얘 좀 귀엽긴 한데.
응? 오징어 무침 같은데.
먹어.
봐봐, 옆에서 이거 하고 있어.
오징어 순대인가 봐, 봐봐.
써!
아, 더 오두막 이거.
음.
끼야 끼야.
쌍꺼풀 수술해서 그래. 나한테 등짝을 맞았다.
끼야 끼야 이스키야 저시키야 매니키야.
야, 쌍수를 해. 연예인도 아니고. 얘만 돌연변이야, 얘만. 남동생의 여자친구가 그런 걸 시하며
촬영 나왔나 보네.
우리 가족은 한 통속이다.
적고 다니네.
이럴 때 우리는 참 잘 통한다. 그런데 얼마 뒤 동생이 말했다.
와, 진짜 많다.
그러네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. 와, 하늘 예쁘다.
오, 이쁘다.
에어컨 껐어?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?
어.
어, 약간 맛이 없어 보이는데?
어? 여보가 쪼개져 있어, 내 거는.
어머, 먹은 거 아니야, 이거? 봐봐, 내가 이렇게 생겼어.
네 거는?
예쁘지?
음.
아, 우리 데크 아닌가?
아빠 밥 먹을 거야?
응.
왜 안 먹어?
감히 내 아들 목숨을 못 주모 건들면 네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? 그래. 자네도 사실을 안 이상 뭔가를 해야겠지. 아니, 할 수밖에 없겠지. 자네 아들을 규칙에 맡기든 아니면 나랑 잠재우고 치르든.